제도가 하나 있어요. 뭐냐면 친양자 제도입니다.
어떻게?
아.
친양자 제도를 이용하면은 원래 생부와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고 그 새 양부모와의 관계만 남게 되거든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부양 의무와 원래 그 생부와의 상속 관계도 다 단절이 됩니다.
음. 네.
네.
이게 내 부모, 내가 부양하는 건 당연한데 내가 부모를 부양하면 법적으로도 혜택이 있대요. 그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음.
자, 정말 부모를 모셔야 되는 건 당연한 겁니다.
네.
음.
음.
아, 어떤 축복이 따라온다고 하는데 그냥 잘 모셔야 돼요, 사실은. 자, 먼저 그래도 축복 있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모모에 대한 권리 더 크다.
자, 뭐에 대한 권리가 더 크다. 상속 재산.
상속재산.
그러니까 상속 재산에 대한.
네, 맞습니다. 상속분은 사실 자녀들은 일 대 일 대 일은 사실은 가족관계 등록부에 올라있지 않아도 똑같아요.
음.
똑같은데 더 받을 수 있는 게 기여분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기여분이 뭐냐면 부모님이 살아, 살아계실 때 그 모은 재산, 상속이 되는 재산을 만드는데, 형성하는데 또는 그걸 유지하는데 특별한 기여가 있을 때는 기여분을 인정해 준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기여분을 어떻게 계산하냐면 만약에 아버님이 일억을 남기고 돌아가셨는데 딸하고 아들이 남아 있었고 딸이 기여분이 높잖아요. 그럼 기여분만큼은 일억, 일억에서 먼저 뺍니다. 그리고 나머지를 또 일 대 일로 나누게 돼요. 대법원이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적으로 얘기했습니다. 앞으로 부모님을 모시는 자녀 또 배우자한테는 기여분을 듬뿍듬뿍 주겠다.
어.
그래서 과거에는 사실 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밖에 인정이 안 됐는데 지금은 절반을 뚝 떠주기도 하고요.
어.
전 재산에서 팔, 구십 퍼센트를 주기도 하고 기여분을 많이 인정하고 있습니다.
네.
자, 다음은요.
다음은요.
연말정산 시
정산시에
이거야 뭐 공제 혜택이죠.
아유, 공제.
공제 혜택.
네.
아, 이거 듬뿍 줘야지.
소, 소득공제
소득공제.
그러니까요.
혜택.
듬뿍 줘야지.
당연한
아, 공제.
네, 이거.
거죠, 이거는.
있더라고요.
이 부분은 같이 사시지 않고 따로 살면서 생활비나 이런 부분을 도와드렸을 때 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일정 요건이 있습니다. 부모님이 일정 소득 이하여야 되고 그다음에 그 형제들이 각각 보내줬다고 해서 형제들이 모두 소득공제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그중에서 가장 많이 한 분이 소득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.
음.
네, 마지막은요.
자, 모시고 살던.
모시고 살던 집을 뭐를 할인?
모시고 살던 집 뭘 할인하지?
나 이건 처음 이런 얘기.
뭐?
상속세?
아, 아 맞네.
맞네. 아, 야.
네. 부모님이 딱 집 한 채를 남기고 돌아가셨고 같이 살던 자녀가 만약에 집이 없어서 합해서 가, 그 주택이 한 개라고 하면 그 주택에 대해서 세금 공제 혜택을 주겠다는 거예요. 근데 기본적으로 상속은 이게 증여하고 달라서 기본 공제가 훨씬 크거든요. 배우자 공제라든가 자녀 공제가 큰데 거기에 추가로 해서 일 주택이라면 공제를 대폭하겠다라고 하는 거여서 만약 십억짜리 집이잖아요. 공제를 안 받, 못 받으면 구천만 원, 받아도 이제 육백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요 요건에 해당하면 십억짜리 집까지는 일 원도 안 내고 상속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
음. 네.
우리 엄마 집값이 올라야 될 텐데.
<laughs> 자,